엄마 찍는 건 아니고.
왜 찍어볼래?
어, 안 우네 또. 어머, 여지껏 울었어. 보지마. 안경 뭐.
다가가봐, 수연이한테 가까이.
어머, 웃기네 또.
<laughs> 아까 울었어?
아, 이거만 끼면 울었다니까, 여지껏. 이거만 끼면 막 우는 거야. 막 도망가고. 어머, 지금 안 운다, 예쁘다.
어, 운다, 운다, 운다.
어머, 문대니까 이거만 보고.
<laughs> 엄마 봐봐, 웃기지?
어.
응. <laughs> 또 껴봐, 한 번 더 껴봐, 시안아. 이거 그냥 빼면 안 우는데 이거만 끼면 우는 거야, 얘가.
어, 그러네.
지금 이제 엄마가 와가지고 새로 와서 어, 이거만 끼면 우는 거야, 얘가.
지금은 안 울어. 응. 이수연, 누나가 뭐해?
응. 응.
어머머머. 어머머머.
<laughs>
이수야.
무서워?
<laughs>
어, 안경만 끼면 울어.
갈색인, 갈색이나 보여.
아니, 별안간 울어서 왜 그러더니 안경 끼니까 막 우는 거야, 여지껏.
음.
음, 세상에.